계정 닉네임이 에이펙 인플루언서 일이이일, 예, 제수번호 천이백이십일 번이고요. 아무튼 광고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음, 연말 연시 시즌이니까 광고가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제가 주력으로 하는 타 게임과는 다르게 저한테 광고를 많이 주네요. 그래서 참 고마운 회사죠, 워게이밍. 워게이밍 최고고. 어, 연말 연시 같은 경우에는 고티어 전함 한 척 무료로 준다 하고요. 그리고 여기 소식 들어가서 지금 받아버렸는데 제가 실수로 요거 선물 수령하기, 선물 수령하기 누르면 그 뉘른베르그 루-, 아, 아닌데 이건 안 주는데. 아무튼 그 팔 티어 배 상자가 들어왔더라고요. 요거 나중에 한번 까볼 거고, 음, 여기 업데이트 길잡이 들어가시면 자, 선물 획득 가능 여기 있죠. 요거 누르신 다음에 선물 받으면 돼요. 음, 뭐 받을까? 근데 어, 마스터 계정이라 선물은 다 있지만, 음, 그래 이즈모 받자. 그러면 이즈모 받으면 자유경험치, 중복된 배를 받으면 자유경험치 이십이만 오천을 줍니다. 그래서 음, 자경 먹는 용도로도 나쁘지 않다. 일단, 예, 일단 뭐 이 정도면 충분히 좋죠. 요거 구 티어 전함 받고 자유경험치 이십이만 오천 받았고 위장 그리고 산타클로스 보급화물 두 개. 아, 또, 또 연말 연시가 되면은 여기 눌러서 축제 보상 요거 누르시면 되죠. 요거 해서 어, 초고남은 강철 주고 십 티어도 강철이고 어, 저 티어도 강, 아무튼 강철, 석탄, 뭐 산타의 선물 상자 준다고 하거든요. 이 축제 보상 이거 많이 해보셨잖아, 복귀하시는 유저분들은. 솔직히 이 게임 신규보다는 복귀 유저를 예, 노려야 되죠. 그래서 예, 강철 주니까 또 강철 얻어야죠. 강철이 함대 있으니까 강철 맛있게 먹을 수 있고. 음. 근데 우리 한번 그건 한번 까볼까요? 오케이, 본계정 들어왔고 아까 전에 그 보드림 깜빡했던 요거 요거 선물 수령하시면 어, 요거 어, 팔 티어 뜬 게 엄청 운이 좋았나 본데.
음, 제 본계정은 석탄 팔백 떴네요. 아무튼 업데이트 길잡이 가서 선물 들어가셔서 어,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 딱 받으시면 바로 그냥 이제 계정에 꽂히는 거예요. 음. 그리고 축제 보상 예, 선택, 자동 선택해서 획득하면 되고, 보상이 많아요. 아 맞아, 이거 달력, 여기 달력 들어가서 매일 접속하시면 돼요. 그 하루 놓쳐도 다음날에 그 받을 수 있으니까 꾸준히 접속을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이거 받고 그러면 예, 보급 화물이 들어오는데 예, 그냥 까시면 돼. 음. 큰 상자가 아니라서 그렇게 기대는 하시면 안 돼. <clears throat> 이렇게 그냥 부스터 정도. 자, <clears throat> 본게임 들어갑니다. 제가 그 워쉽 뉴비라서 배가 많이 없거든요. 그래서 이게 효율적으로 할 거면은 그냥 기존에 파는 무기고에서 파는 그 금화 배들을 다 산 다음에 하는 게 맞는데, 그냥 재미로 재미로 하는 거니까. 백사십사 개? 가보자고. 우사시 장바르. 와! 어? <laughs> 커치 뭐야 이거? 나 다 깠나? 하나밖에 안 깠는데? 뭐 나 모두 열기 눌렀어? 왜 배가 막 이래 나오냐? 누구세요? 야, 아니 나 모두 열기 누른 거야? 아니 어?
어? 어? 오케이, 해프닝 빨랐죠? 음. 이제 금장에서 아키 브레멘 또 뭐였지? 화하이 금장 배가 나오거든요. 어, 연구 점수. 와, 떴다. 야, 아키가 떴네. 아니, 백사십 개 천천히 까면서 도파민 느끼려고 했는데. <laughs> 어, 화하이다. 그럼 남은 게 브레멘, 남은 게 브레멘이네. 강철. 강철 삼천? 음. 어, 다 떴네, 금장배. 어, 타율 나쁘지 않은데? 금장 상자는? 솔직히 말하면 그 산타클로스 보급 화물을 좀 맛없게 먹은 거 맞긴 하거든요, 내 생각에는. 근데 금장이 많이 떴네. 이러면 금장배는 다 먹었잖아. <coughs> 일 등 상등을 다 먹었잖아. 여기서 금장. 아, 그렇네요. 다 먹었네요. 요 금장배 다 먹었어. 영 점 영영일 퍼센트짜리. 그리고 초대 코드 IMPACTFORCE. 임팩트 포스를 쓰시면 그 늘 주던 맛 프리미엄 계정 이십일, 그 일본 삼 티어 텐육, 그리고 한거슬롯 및 함장. 그리고 그 이거 초보자 한정이에요. 임팩트 포스는. 또 초보자는 그 칠 티어 보이스랑 미션 깨시면 칠 티어 보이스 얻는 그 미션 트리 해금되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, 새로 받은 배나 타보죠. 이즈모 같은 경우에는 뭐 포가 워낙 좋아서 생긴 건 이래 보여도 엄청 좋은 배예요. 이즈모가. 그 집탄율이 엄청 좋아서 진짜 굉장히 정밀하거든요. 주포가. 감동력도 좋고. 그래서 음, 좋은 배임. 이번에 구티오로 뿌리는 배 중에선 이즈모가 제일 괜찮다고 봐. 그냥 이제 배 생긴 게 좀 어, 힘들어서 그렇지. <laughs> 충분히 좋은 배입니다. 진짜 좋은 배예요. 뭐 보다 보면 나쁘지, 아, 나쁘지 않을지도. 어. 그리고 상부 구조물이 엄청 작잖아요. 이 순양함 이런 거 타고 이즈모 만나면 한숨밖에 안 나옴. <laughs> 어. 어, 또 이게 어, 성능을 챙긴 외형이거든. 예, 그렇게 생각하시면 편합니다. 음, 굉장히 어, 실전적인 배임. 어, 발파라소 배를 까버릴 것 같은데? 아니, 배 깐 친구가 있구나. 그렇지. 어, 뭐야, 덩컨이야? 참, 덩컨은 네, 반토한테 한 발. 한 살보. 집탄 괜찮죠? <clears throat> 아이고, 시타 대깝이요. 최고의 한 방을 노렸건만. 발파 잘하면 시타 터트릴 것 같은데? 아, 그렇지. 아야.
너 오매치 나오고 싶어? 살짝. 아이고 까비. 이 발파라이소랑은 좀 근거리에서 더블유더블유이를 하면 안 되는 배긴 합니다. <laughs> 좀 빼긴 빼야 돼. 어, 굉장히 좀비 같은 배라.
観測機飛行中。
아, 저게 사네. 죽여야 되는데 저 수리 돌기 전에. 오케이, 죽었다.
優先攻撃目標を指定する。
그래서 너 잘못 들어온 거야. 너 이쪽으로 갈 거지? 그래, 계속. 아, 까비. 생루이 죽은 게 살짝 아쉽네 이거. 세인트루이스. 아, 음탐이 없네? 음탐 있잖아. 근데 이 친구는 아, 전투기 끼고 왔어. 음탐, <laughs> 음탐 대신에. 다음에는 음탐을 끼고 오도록. 탄 넘어가나? 오케이, 다 넘어갔고. 레판토가 살짝 무섭긴 하죠. 근데 이미 게임의 대세는 넘어갔다. 뭐 재미를 못 봤는데? 그 이즈모 좋긴 좋은데 이즈모의 위력을 박았다. 아, 후진하지. 한 발? 그냥 레판토로 무시하고 결정타는 안 날 거임. 아무리 레판토라도.
꼭 쏘고 나면은 맛있는 게 뜨더라 리가. 아, 리가야 글로 가지 말지. 아, 벌써 리가 맛없어지고 있어. 어, 뭐야 게임이. 어? 게임이 반반 돼버렸네? 뭐야 니 녀석. 아무리 세탄이 좋다 하더라도. 그렇지, 십 킬로미터에서는 시타가 터져야지.
貫通を確認。
간초 가끄니. 아, 이 점은 재밌어. <laughs> 솔직히 말해 이 점은 재밌음. 이쪽 하고 있으니까 얘네도 이쪽으로. 그러면 요렇게 가는 게 좋겠죠? 야, 대공 잠궜어? 똑똑하네. 대공을 잠글 줄 아는 친구라고?
敵戦艦を撃沈。
안되지. 이즈모 정도면 뭐 루시용도 부럽지 않지. 솔직히 말하면 루시용보다 좋지 않을까? 왜냐면 얘네는 그래도 단단하니까 생존성 면에서는 좀 범접 불가긴 하거든요. 요번 루시용, 그러니까 개인 선창배인데 걔도 유리대포 배긴 한데 이즈모만큼 단단하지는 않거든요. 이즈모가 생각보다 진짜 좋아요. 이게 생존성, 주포 다 가진 배라고 생각해서 이즈모는. 물론 이제 일본 구티어의 무사시라는 범접 불가한 그 밸런스 파괴범이 있긴 한데, 근데 정규 트리가 이 정도면 엄청 좋죠. 예, 키어사지 있는 거보다 어딘가에. 아니네, 세인트 루이스였고.
警告、戦場に火災を確認。
음, 까비.
前 方に魚雷確認。
아우, 감기 걸려가지고 기침이 계속 나와. 어, 잘 뭉쳤다 이거. 다 그렇지. 집탄이 엄청 좋아. 그리고 세인트 루이스는 십육 인치한테 오버매치가 난다는 거.
警告、戦場に火災を確認。
사실 조지아가 옆에 좀 도와주긴 해야 되거든요. 이게 디피엠 싸움 들어간 거라서.
目標を貫通しました。
선미시타 들어가고. 야, 근데 이게 좀 도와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말이지. 으아! 아, 오케이. 시타 안 났다. 아, 까비.
警告、戦場に火災を確認。
죽겠는데 이제. 이러면은 십삼 점 칠 포 잠그면 오케이, 시야 없어지고
Attention. Reporting the target position. 対応完了しました。
불이, 아이고 나버렸네.
警告、戦場に火災を確認。
근데 생루이는 잡을 듯? 오케이, 생루이 잡았고.
敵巡洋艦の撃沈を確認。
아, 이불은 좀 그런디? 아, 켜사 이쪽으로. <laughs> 험한 것이 날아오고 있구만. 발바로 잡아야겠다. 이길만 해요. 이길만 해. 아, 시타를 터트렸어야 했는데 발파라이소. 발파라이소가 저각을 보여주면은 시타는 못 뚫고. 그냥 아군이 너무 뒤에 있는데? 아막이랑.
Così si fa.
어, 발파라이소 죽었네. 이 친구 유일한 단점, 대공이 안 좋음. <laughs> 네, 그거 빼면 참 완벽한데 말이지.
対応完了しました。戦闘終了まで残りごふんです。我が軍の勝利は目前です。
상부 때리면 기어사진은 좋아지고.
観測機起動中。
철갑을 쏘네. 탄 좀 튕겨주고. 와, 아프게 맞았다.
이거 라이온 봐야 될 줄도. 전방 프로
重要区画を貫通。
죽냐? 아니지.
警告、戦場に火災を確認。対応完了しました。
오케이. 이렇게 하고 보면은 이제 축제 보상 있죠. 여기 들어가셔서 그냥 자동 선택해도 돼. 자동 선택해서 어, 보상을 먹으면 됩니다. 음, 간단하죠. 이건 워쉽 했던 분들이라면 다 아실 거고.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. 다시 한번 광고 주신 워게이밍한테 감사의 말씀드리고, 워쉽 해야겠지?